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단현동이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 단현동의 위치가 전봉동, 몇곡동, 단현동, <laughs> 능현동. 그러니까 약간 전봉동에서 지금은 자차 기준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남한강 쪽으로 이제 몇곡동 쪽이랑 조금 더 가까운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진동까지요. 그죠? 근데 지금 명성황후 사거리에서부터 여기 능현동까지 들어오는 도로가 공사 중인데 그 도로가 굉장히 넓어요. 왕복 이 차선이 아니고 한 사 차선 정도 되는 도로가 공사 중인데 거의 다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 아스팔트 <laughs> 작업이 안 된 그 도로를 뚫고 오늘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전봉동에서 여기까지 올 때 차로 육 분 걸렸습니다. 육 분. 그러니까 그 도로 타고 나오시면 육 분 내로 이제 전봉동 시내까지 왔다 갔다 이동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영동고속도로인 여주 아이씨까지는 자차 육 분에서 팔 분 정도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단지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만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잘 활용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장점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장점이 뭐냐면 조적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파벽보다 조적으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집이 튼튼하고 야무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적으로 이제 건축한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찾으시는 분들은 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것도 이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반 시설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벌크 엘피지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 가격 얘기 안 했네요. 금액은 사억 구천으로 이제 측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영상은 집 안의 퀄리티랑 디자인이 좀 여주에서 흔하지 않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놀랬습니다. 어, 여주에도 이렇게 여심을 저격하는 그런 인테리어 집이 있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으니까요. 이제 홈지니 출발할 텐데요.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예, 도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막 심한 오르막은 아니에요. 심한 오르막은 아니고 경사도가 조금 완만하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아스콘 작업이 마무리가 안 돼서 이제 조금 더 경사도를 느낄 수 있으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 집이에요. 제일 꼭대기집. 이제 꼭대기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꼭대기집의 장점이 또 있죠. 뷰가 좋다. 네. 그리고 도로 폭은 육 미터로 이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면도로에 차를 이렇게 주차하셔도 주차하실 때는 별 무리가 없으니까 이 점 안내해드리고요. 대문이 지금 설치가 다 돼 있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를 열면 접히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쭉 이제 안쪽으로 이제 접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 완전 하기 나름이죠. 그죠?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요새는 한 대나 두 대 있으시잖아요. 이쪽으로 주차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후진을 해서 이렇게 바로 나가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실 경우에는 쪽이 앞까지 가서 조금 더 빼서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지금 콩알 자갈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우측으로 나가면 건물을 기점으로 이제 바로 마당으로 이어지고요. 이제 좌측으로 나가면 이제 전실로, 마당으로 거쳐서 이제 전실로 나가는 겁니다. 일단은 뒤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얘는 임시예요. 임시 엘피지 들어와 있고요. 아마 이 문이 이 문이 이제 다용도실로 오가는 문이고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깥에 여기가 지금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은 두 대 여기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잔짐 조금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막 작지는 않아요. 그럼 이제 돌아서 마당 보러 가시죠. 깔끔하네요. 깔끔하기는 그죠? 거칠 게 없어. 왼쪽에 하단, 화단 마련해 주셨고요. 이제 펜스, 펜스 위에 지금 등까지 다 완벽하게 이제 마무리를 해 주셨습니다. 들어가는 길에 디딤석 깔아져 있고요. 잔디 전체적으로 식재를 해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중간중간에 앞에 이렇게 조경수 심어주셨는데, 어, 나는 펜스 좀 보기 싫어, 더 프라이빗한 거 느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쭉 일렬로 저 끝까지 나무 추가적으로 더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화단 공간 마련해 주셨고요. 저 안쪽에도 나무 곳곳에 이제 조경에 좀 신경을 써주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텃밭이 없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 있잖아요. 잔디 조금 걷어내시고 텃밭 공간 이제 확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디딤석 라인으로 봤던 데가 여기가 아까 이제 뒷 공간입니다. 뒷공간. 그리고 좌측에 부동수전 확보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관 들어가자마자 집이 굉장히 예쁘다라고 느꼈어요. 좀 여주에서 볼 수 없는 감성적인 인테리어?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조주택입니다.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인데요. 일반 파벽이 아니고 조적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야무지고 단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지붕은 징크입니다. 조적인데 이제 전체적으로 적벽돌로 이제 시공을 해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제 우측이 지금 거실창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석재 데크 현관 앞까지 넉넉하게 확보해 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치 공간 확보해 주셨고요. 앞에 포치 공간 앞에 이제 석재 데크까지 이제 단차 마련해 주셨습니다. 초인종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시면 돼요.
전실 사이즈부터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했습니다. 키 큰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확보되어 있고요. 좌측에 벽 타일이랑 하부에 있는 바닥에 있는 타일이랑 컬러가 똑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통일감이 있는 것 같고요. 이 층에 풋등 들어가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그다음에 단 공간이 동일한 자재인데 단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이 공간이 되게 좋았어요. 넓으면 넓을수록 좀 좋더라고요. 이 단 공간이. 제가 사용을 할 때에는. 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실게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매립 선반이 있잖아요. 매립 선반이 있는데 이렇게 원형으로 돼가지고 포인트를 주셨어요. 포인트 주셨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하얀 것보다 이렇게 포인트 되는 선반 공간이 있으니까 조금 더 인테리어적으로 답답함이 덜한 것 같아요. 탁 막힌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쵸? 여기다가 예쁜 등까지 있었으면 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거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에 전체적으로 느낌이 화이트잖아요. 화이트인데 아무런 색깔의 포인트도 우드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대신에 박공 스타일로 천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메인 등 없이 직부등을, 간접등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뭐라 그래 깨끗한 느낌이 드는 그런 거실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 창호는 영림 제품으로 사용을 해주셨는데 이중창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이제 픽스창이랑 환기창이 있잖아요. 환기창이 있는데 인터넷 배선을 정확히 반대쪽에다 두셨어요. 이제 가로 폭은 사 점 일이고요. 그다음에 거실에서 주방까지 이제 여기는 대면용 엘디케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까지가 칠 점 일오삼입니다. 아톨 공간은 정확히 여기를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티비를 두시고 반대쪽에다가 이제 소파를 두시고 이제 생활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 배선 여기만 나와 있으니까요. 그리고 층고 한번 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박공 스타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가 층고가 제일 높거든요. 삼 점 삼일일 나옵니다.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랑 주방이랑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는데 에어컨이 아니고 난방이에요. 난방 겸용이에요. 시스템 냉난방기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면용 싱크볼이 있어요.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오롯이 주방 조리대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지금 식탁 등을 마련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지금 사 인용 식탁을 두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조금 더 넓은 소파를 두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C자 형태의 그런 소파를 두시면 조금 더 이제 넉넉한 동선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긴 소파면 조금 식탁을 두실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콘센트 자리도 확보돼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여기가 이제 팬트리 수납장이에요.
수납장인데 이게 진짜 좋아요. 시스템 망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더라고요. 왜냐면 용품 같은 경우 조미료 넣는, 그러면 이쪽에다가 두고 이렇게 안쪽에다가 두면은 좀 깔끔한 것 같아요. 하부장에는 이제 수저나 이런 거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여기다가 두거나 아랫부분에 두거나 위쪽에 두면 좀 지저분한 감이 많아서 이렇게 가려놓는 것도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장 같은 경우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 위쪽에. 이쪽에다가도 용품을 두셔도 되고 우측 싱크장에다가도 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 이 단으로 분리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쓰는 아이들은 위쪽에, 안 쓰는 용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단에다가 위쪽에다가 높이 올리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제품에 지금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여긴 등, 매립 후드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박스 라인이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정확히 두 대 자리가 확보돼 있잖아요. 그쵸? 냉장고 정확히 두 대 들어올 수가 있고, 여기 이제 안쪽이 다용도실인데 여기 지금 워시타워 두실 수 있는 높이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요. 그럼 이쪽 공간에다가 이제 나머지 서브 냉장고나 수납장 짜셔가지고 이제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 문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제 뒷통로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공간, 예, 그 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뒷통로가 아까 또 뒷마당 공간이 어, 좀 넉넉했기 때문에 창고로 두셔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거실, 주방 다 보셨고요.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방이 우측에 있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마스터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 층에서 메인으로 사용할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에 지금 인터넷 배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티비를 저쪽에다 두시고 침대를 이쪽에다가 배치를 해라 라는 그런 뜻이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사 점 영이사에 삼 미터입니다. 어, 그러면 나는 붙박이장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어요. 보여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아닌 냉난방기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요. 여기가 지금 드레스룸 공간인데 들어오시면 굉장히 예쁘죠. 양쪽으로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어요. 양쪽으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이네요.
옆에 다섯이면 곱하기 이면.
곱하기 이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지금 파우더룸 공간이에요. 그쵸? 중간중간에다가 이제 용품도 막 두실 수 있게끔 선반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템바보드 포인트 들어가 있고 거울이 좀 뿌옇죠? 이거 그걸 안 떼서 그래요. 스크래치가 이제 안 나게끔 비닐을 안 떼가지고 지금 약간 뿌연 거예요. 이거 떼면 깔끔합니다. 주변에 이제 조명 포인트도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 여기 충전할 수 있게끔 무선 충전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딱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 되네요. 그쵸? 의자만, 스툴만. 여기 아래쪽에도 있어요. 아래쪽에도 공간이, 선반장이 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쫙 있으니까. 지금 여기가 와, 제가 좋아하는 욕실이네요. 조적입니다. 조적 욕실인데 욕실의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이 욕조 공간이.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하실 거면 반신욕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턱이랑 그다음에 바닥에 이 높이가 조금 있잖아요. 있는데 여기 계단을 두었기 때문에 계단으로 이제 왔다 갔다 이동하시면 됩니다. 넘어다니시다가 또 미끄러지실 수도 있으니까 위험해요. 위험하고 이 공간이 굉장히 크니까 되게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른 두 명이서 애들하고 같이 뭐 목욕을 해도 충분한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조는 없습니다. 샤워기 확보되어 있고 우측에 환기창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지금 세면대랑 변기, 그다음에 젠다이 공간이랑 이 수납장이 굉장히 커요. 기본형 와이드한 수납장이. 이 공간이랑 그다음에 왼쪽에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안쪽에 수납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죠. 복합 환풍기, 힘펠 제품까지 모두 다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일 층 공간은 거의 다 보셨는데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계단 밑 공간. 여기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laughs> 지금 안쪽이 좀 지저분한데 이렇게 밖에 콘센트가 있어요. 스위치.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짐 넣어놓은 것처럼 지저분한 짐들은 여기 안쪽에다가 보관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짐이 있으니까 오히려 아, 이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제 왼쪽에 이제 이 층 침실이 있고요. 첫 번째 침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에 침실이 있고, 그러면 총 룸 두 개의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 공간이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동선상 이제 왼쪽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진짜 거실 사이즈는 사 미터에 붙박이장이 여섯 칸 지금 설치되어 있거든요. 사 점 칠팔삼이에요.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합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서 여기에 뭐 자녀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별이 같다 하시면 여기다가 베드 두 개 두시고 뭐 책상 두 개 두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될 만큼 방 사이즈가 이제 넓게 잘 나왔습니다. 각 방마다 이제 시스템 냉방, 냉난방기 이제 시공이 돼 있고요. 보일러 조절기는 없는 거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동선상 어떻게 욕실 먼저 갈까요? 네네. 네. 반대편에 이제 여기가 욕실입니다. 아, 굉장히 화려하네요. 아래쪽에 이제 타일 패턴이. 그 아까 일 층 공용 욕실에서는 이제 욕조가 있었잖아요. 이 층에는 그냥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 파티션, 그다음에 샤워기 있고요. 코너 선반장 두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똑같습니다. 욕실 기기는요. 제품에 양변기와 그다음에 세면대, 젠다이 공간이랑 거울. 얘는 왜 이렇게 조금 흐리멍텅하다? 비닐을 안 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장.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수납장까지 이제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 컨셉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일 층이랑, 그죠?
여기는 조금 더 밝고 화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복합 환풍기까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 팬트리 공간 먼저 보실게요. 주택이 아무래도 이런 팬트리 공간이 조금 없는 부분이 단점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층 공간에 따로 이렇게 팬트리장을 마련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이거를 팬트리장 말고 뭐 드레스룸으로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걷어내시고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환기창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앞에 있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깨알 공간? 평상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앞쪽에 지금 픽스창도 크게 있고, 제 인스타 보면 이런 데 앉아서 이렇게 하면서 차 두고 꼭 이렇게 사진을 찍잖아요. 어느 카페에 가서든지.
꼭 뒤를 보셔야 돼요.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새는 그 카페에 가면은 이런 공간들이 다 있더라고요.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카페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하부장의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 이제 콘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이쁘게 달려있고, 그 이 층에서 쓰실 보일러 컨트롤러는 이거예요. 이 층에서 따로 보일러 컨트롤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공간이에요. 디피를 굉장히 이제 카페식으로 해주셔가지고 <laughs> 삼 점 육삼칠이에요. 사 점 일이이입니다. 방들이 굉장히 커요. 아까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까 그 팬트리 공간을 다 뜯어내고 그냥 시스템장으로 다 깔고 방에다 붙박이장을 안 두고 방을 크게 쓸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렇게 쓸 것 같아요. 이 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이 방에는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따로 벽걸이 에어컨 추후에 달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주신 거를 영상에서도 보시면서 느끼셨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시내까지 이제 도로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접근하시기에 훨씬 더 원활하시게 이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 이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세요. 그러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다음에도 홈지니는 가성비 좋고 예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